오, 많이 달렸네.
한 줄 다 뺐네요.
한 개.
와, 좀 빨리 해야 되는데.
많이 달렸네.
한번
딸 거 많네.
그 이하방 수확했죠?
조금씩 하고 있어요.
하고 있어요?
예.
네.
4월달.
조금씩 동당 6그루 뺏기 못한대요.
이거 저거리도 안 돼요?
오, 많이 달렸는데, 여기. 많이 익었는데요, 여기.
그러니까, 딸 때 됐는데? 색깔 좋은데, 주황색이 진하네.
뒷담화도 잘 일이잖아요.
그래도 뭐, 수북하게 달려있네.
좀 밀어 뒷담화 키우려고만.
예, 예.
앞담화는 이미 다 컸잖아. 앞담화는 큰데 앞에서 땡긴 게 뒷담화는 이래 되면 조금 담화가 잘 수도 있거든.
많이 달렸습니다.
우리 지난번에 견학 왔을 때 그때 벌 안 넣었었죠?
지금 찍고 벌주들하고 예.
자, 성주개농이었습니다.
그때는 벌 안 넣었어요.